안녕하세요. 디오브 고은원장입니다. 오늘은 23년 헤어 트렌드 new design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제는 마스크 off 시대가 돌아오면서 다시 패션 뷰티의 활기를 되찾은 분위기예요. 캐주얼, 바이니, 심플 이런 분위기가 23년 헤어 트렌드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는데요. 세 가지 키워드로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 자연스러움 속의 내추럴함, 두 번째, 나로부터 시작되는 곧 나에게 어울리는 것, 세 번째, 심플하면서 트렌디한 실루엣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23 헤어 트렌드를 대표하는 new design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디오브에서 가장 사랑받는 long layered 스타일이에요. 이번 new design over layered는 적당한 무게감과 가벼움이 함께하는 스타일로 얼굴을 감싸는 부드러운 쉐입이 우아하면서 생기는 룩을 연출해줘요. 두 번째로 단발 디자인의 demure 스타일은 나만의 분위기를 담아낼 수 있는 디자인으로 심플하면서 트렌디한 느낌이에요. 올봄 산뜻하게 변신하고 싶은 분들께 꼭 추천해드려요. 다음 향기라는 뜻의 로더 중단발 디자인은 뿌리에서부터 불규칙한 컬링을 만들어준 스타일로 소녀스러우면서 내추럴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어요. 특히 자연스러운 분위기로 트렌디한 룩이에요. 그리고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long wave를 소개해드릴게요. New design groovy는 뿌리에서부터 내려오는 curly한 웨이브가 생동감 있으면서 나만의 스타일과 에너지를 표현하는 룩이에요. 기존의 long wave가 심심하셨다면 올해 한 번쯤은 시도해보세요. 지금까지 올해 유행하는 스타일과 new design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룩을 찾으시는 거예요. 다양한 스타일을 도전하시고 새롭게 빛난 나를 발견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